대로 들어섰습니다. 오늘 토요경마 모두 7개의 경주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토요 제주경마 1경주 800m 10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유성질주, 한복판 바깥쪽 5번 불패형, 외곽쪽으로 10번 명품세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외곽쪽 9번까지 따라붙으면서 안쪽 10번 명품세계와 바깥쪽에 있는 9번 천상온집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2번 유성질주와 8번 자비무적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명품세계가 단독 선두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9번 천상온집이 2위까지, 뒤에서 2번 유성질주와 8번 자비무적은 3, 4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입니다. 10번 명품세계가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바깥쪽 9번 천상운집 치고 나오면서 10번, 9번, 그 뒤쪽에서는 안쪽 2번 유성질주와 바깥쪽에 있는 8번 자비무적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명품세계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유성질주의 바깥쪽 역주와 덮으면서 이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있는 10번과 바깥쪽에 있는 2번 두 마리 선두 접전. 2번 유성질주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10번 명품세계가 2위로 밀렸고, 9번 천상운집은 3위까지 2번, 10번, 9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800m 1경주였습니다. 신마들이 많이 출전했던 1경주입니다. 7번, 8번 두 마리를 제외한 나머지 마필들 8마리가 모두